안녕하십니까. 어, 제 공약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 세 가지 희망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번째 희망은 학생이 주인이 되는 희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희망은 정의와 진리를 외치는 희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희망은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희망입니다. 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학생이 주인이 되는 희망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실 우리 학교 학생회를 보았을 때 이 학생회가 힘은 있는데 정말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것에 있어서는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해결할 수 있을까 하다가 학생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학생회는 제일 밑에 학급회, 각 반의 구성원들로 구성된 학급회를 기반으로 해서 그 위에 그 각 학급회에서 반장, 부반장들이 올라와서 대의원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의원에서 어, 회장단 그리고 부장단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운영위원회가 그 위에 이렇게 피라미드 형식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 각각의 요소들에 우리가 어, 힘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이 학급회, 학급회에 힘을 주려면은 그 각 학급회가 그냥 각 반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뭐 그걸 해결하고 그냥 그런 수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학급회가 직접 의결권을 가지고 반장이 직접 주도하에 그런 그 학급의 그 일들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학급회의 의결권을 강화해야겠다 라고 저는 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대의원회. 이 대의원회에 대해서는 총 두 가지의 그런 개선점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먼저 대의원회가 어떻게 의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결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그게 학교로 올라가겠죠? 그렇다고 해서 학교에서 반드시 그걸 해결해 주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역시 예, 같습니다. 대의원회도 의결권 강화를 통해서 대의원회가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다면은 분명히 그 학생들의 요구가 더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어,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대의원회를 어, 좀 정기적으로 열어서 이 학급회도 정기적으로 열고, 그래서 이 정기적인 학급회와 대의원회를 통해서 학생들의 의견이 정기적으로 수렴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꼭대기에 운영위원회가 있죠. 이 운영위원회는 이 대의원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회장단, 그리고 대의원회 안에 있는 각 여러 부서들의 부장들이 모여 있습니다. 결국은 학생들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학생들의 대표와 그 다음에 어, 교사 대표, 즉 어, 대의원회 산하 운영위원회, 그리고 부장 선생님들, 그 다음에 학교장, 교감 선생님까지 해서 이 두 팀이 학생 대표, 학교 대표가 만나서 협의체를 구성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이 협의체를 구성한다면은 뭐 학, 평소에 그 대의원회에서 요구를 했으나 잘 해결되지 않았던 부분들, 그 다음에 좀 이제 학교 측에서도 학생들한테 좀 직접적으로 좀 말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말할 수 있고, 어, 학생들도 학교 측에 어, 학교장 선생님께 뭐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다 그러면은 그것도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공약, 학급의 의결권 강화, 대의원의 의결권 강화, 그 다음에 대의원회의 정기화, 그리고 어, 운영위원회, 그 학교 운영위원회와 어, 학, 그 학생 대표 간의 그런 협의체를 구성한다. 어, 라는 이제 그런 어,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어, 그런 희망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자, 두 번째 희망입니다. 정의와 진리를 외치는 희망. 전 여기서 정의, 진리, 그리고 외친다. 정의와 진리를 외치는 희망. 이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사회 정의는 어떻습니까? 사실 현재 시국에 있어서 그 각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표출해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학생들이 미성숙체라고 하더라도 생각이 있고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견에 대해서도 충분히 내가 어, 논리적인 근거를 들어서 말할 수 있는 그런 나이도 충분히 됐습니다. 그런데 학교 측에서는 그런 거를 막고 있습니다. 학교 규정상에서 어, 집회에 참여에 관해서 제재를 가하고 징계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부분이 규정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은 상당히 전근대적이고 상당히 구시대적인 그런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폐지시켜야죠. 그래서 저는 이 우리의 사회 정의를 위해서 학생들의 정치 참여 제한 관련 규정을 철폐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진리로 넘어오겠습니다. 저는 여기 진리에서 그 역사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현재 그 한국사 국정교과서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어, 한일 어, 군사정보 이제 협약, 협약이라든지 아니면은 일본군 위안부 관련된 협약, 이것들을 보면서 우리나라 정부가 얼마나 역사에 대해서 안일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역사에 대해서 올바르지 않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진리를 위해서 첫 번째, 내년에 들어오는 학생들이 한국사 국정교과서 적용 세대입니다. 그래서 한국사 국정교과서가 어, 만약에 우리 학교에서 채택이 된다면은, 아니면 교육, 교육부에서 어, 그런 지침이 내려온다면은 학생들은 국정교과서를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정권의 입맛에 맞춰서 적혀진 역사를 학생들은 배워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국사 국정교과서가 절대 채택되지 않도록 채택 저지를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은 이제 그 친일 인명사전 어, 비치입니다. 현재 학교 도서관에 문의를 해봤더니 친일 인명사전이 비치되고 있지 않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친일 인명사전 비치를 위해서 예산도 편성하고 해가지고 각 학교에 다 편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산 일류, 한국 일류인 이 부산국제고등학교에서 이런 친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그런 책이 없다는 사실. 그래서 저는 학교 도서관에 친일 인명사전을 비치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정의와 진리를 생각했다라면 그것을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뜻을 내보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모델로 그 독립협회에서 실시했던 만민공동회, 최근에도 어, 이루어지고 있죠. 그 만민공동회를 개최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만민공동회, 만민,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자신의 의견을 나누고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고 그것에 대해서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저는 우리 학교에 이걸 적용한다면은 최초의 직접 민주주의 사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학교는 대의민주주의 체제입니다. 학급에서 어, 선출된 선출직 반장, 부반장이 대의원회를 구성하고 선출직 회장단이 구, 그 대의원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학생들이 직접 어, 참여할 수 있는 직접 민주주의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학생들이 학교의 중요 현황에 대해서, 그리고 어, 학생회가 어떻게, 어, 대의원회가 어떻게 구성되고 있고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어떤 내용이 의결되었는지 그런 부분들도 어, 학생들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장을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그 건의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 잘 대의원회로 전달되지 않은 부분들도 사실 저, 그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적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건의사항이 더 잘 대의원회로 넘어올 수 있도록 국제희망 삼육오 홈페이지를 제작하여 학생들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폰 그리고 컴퓨터로 학교 대의원회에 그 건의사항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홈페이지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희망입니다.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희망. 자, 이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희망은 그 먼저 이 우리의 뜻, 우리의 뜻이 어떤 것이냐?
어, 제가 이번 선거를 준비하면서 뭐 다른 이제 후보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그 학생들이 조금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학생들 맞춤형, 학생 맞춤형 공약 세 개 준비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위해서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방안 두 가지를 이 첫 번째 학생이 주인이 되는 희망에서 제시했던 그런 어, 공약들과 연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우리의 뜻, 우리가 어떤 뜻을 내보였을까요? 먼저 어, 축제, 축제를 없애겠다? 이런 소리 어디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축제 뭐 줄어든다 이런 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해왔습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해본, 공부해온 우리들에게 축제라는 말 그대로 축제입니다. 즐기고 노는 자-, 공간입니다. 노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교육적으로 전시를 하라. 공연팀 시간을 줄이겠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일 년 동안 공부한 것을 헛수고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 헛수고는 아니겠지만 학생들이 적어도 열심히 공부했으면 그에 대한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떠한 외압에도 굴복하지 않고 축제, 그리고 어, 글로벌 포럼, 어, 행사 등 어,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어, 참여하는 그런 행사들에 대해서 대-, 그 학생회가 어, 독립적인 그런 운영권을 쥘 수 있도록, 더 독립적인 운영권을 쥘 수 있도록 그렇게 학교 측과 교섭하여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그 타시도에 사는 분들이나 장거리 통학생 같은 경우는 하, 월요일 아침 정말 힘듭니다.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더라도 아침에 차 막히고 하, 정말 힘들죠. 그래서 뭐 일곱 시 사십 분 전까지 와라. 뭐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그냥 전화해가지고 저 구청에 전화해서 어, 저 교통 정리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게 얼마나 인적 낭비입니까? 주변, 어, 주민들도 사실 이것에 굉장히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도 힘들고 학부모들도 힘들고 지역 주민들도 힘들고 선생님들도 힘든 이 정책을 우리는 왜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까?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일요일 오후 기숙입니다. 이 일요일 오후 기숙은, 어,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 지역 주민, 교사의 모든, 어, 분들의 그 교육 구성원의 편의를 위해서, 어, 기획되었습니다. 일요일 오후에 귀숙하여서 들어오게 된다면은 차량 정체 없어질 거고요. 학생들, 학부모들의 힘듦 없어질 겁니다. 지역 주민들 역시, 어, 편안하게 아침에 출근을 할 수 있겠죠. 이 얼마나 이상적입니까? 그런데 사실 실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의원회 그리고 학부모회와 연계하여서 반드시 이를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복사카드에 관한 부분입니다. 현재 우리 학교에는 복사카드를 통해서 그 이제 각종 복사라든지 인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복사카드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일 층 행정실이나 이 층 협동조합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협동조합은 매번 문을 여는 것도 아니고 일 층은 일 학년, 이 학년들에게 상당히 먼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각 층 학년실에서 어, 그 복사카드를 팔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의원회 학생이 주도로 해서 어, 학생이 주도로 협동조합과 이제 그 협약을 통해서 각 층 학년실에 그 판매함과 그 다음에 판매 명부를 비치하여서 이제 각 층 학년실에서 사 층 일 학년이면 사 층 그 일 학년 교무실에서, 이 학년이면 삼 층 이 학년 교무실에서 간편하게 복사카드를 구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그 세 가지 학생 맞춤형 공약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것도 그 학교에 어떻게 의사가 잘 전달되지 않으면은 사실 이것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이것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중 첫 번째는 바로 그 <clears throat> 대의원의 의결 내용이 어, 학교에 조금 더 전달될 수 있는 루트를 다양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양한 방안은 바로 자, 지금까지 제가 어떻게 이게 그 전달이 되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기존에는 학생 부장 선생님께서 어, 부장회의에 그 내용을 전달하는 거죠. 그럼 부장회의에 뭐, 누, 어느 분이 계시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부장 선생님들이 계시죠. 그분들께 전달을 드린다. 근데 저는 이것을 조금 더 루트를 다양화시켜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대의원에서 중요한 사항이라고 결정했을 경우에는 그 내용을 직원회의, 직원 전체 회의에서 어, 설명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만약에 이것이 뭐 잘 이제 계속 계속 요구했는데 잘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그랬을 경우에 그 해당 부서의 대의원회에서 직접적으로 그 내용을 송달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런 어, 방안도 어, 저희가 어, 제가 계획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한 가지 루트에서 세 가지 루트로 만들어지게 된다면은 충분히 어, 학생들의 뜻이 학교에 더 잘 전달이 되고 이는 실천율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방안입니다. 그 마지막 방안은 답변 의무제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대의원에서 의결을 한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학교는 그거를 보고 아, 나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건 그냥 학생들의 요구일 뿐이지 학교에서 굳이 안 할래 이러면은 그냥 무시하면 됐습니다. 근데 이제는 무시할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답변 의무제라는 것을 도입해서입니다. 대원에서 의견서를 첨부하여서 어, 학교에 질의를 했을 때는 학교는 이 주 내에 반드시 그 내용을 어, 답변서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 학생 부장 선생님과 그리고 어, 다양한 그런 부장 선생님들 그리고 어, 학교장 교감 선생님과 함께 논의를 해서 이것이 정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학생들의 의견이 학교에 전달이 되고 그것을 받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안 된다고 한다면은 그 사유를 보내주겠죠? 그럼 그 사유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을 제시하여서 이제 이게 상호 유기적으로 어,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총 삼 개 분야 십오 대 공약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어, 지금 보면 그렇게 간략한 것 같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제 공약을 이해하셨기를 어, 믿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의 희망이, 저의 희망이, 학생들의 희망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저는 그 희망을, 그 희망의 촛불을 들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